그리고 제발 탈북민 단체들 강화 와서 못 보내게 해주세요. 그 보내고 나면은 소리가 세 배, 네 배, 진짜 집이 쩌렁쩌렁 울려요, 진짜. 저 그러면 진짜 이렇게 무릎 꿇고 진짜 싹싹 빌게요, 정말. 정말 저희 애들이 오늘도 저 여기 온다니까는 엄마 그러면 내일부터 이 방송 안 들을 수 있을 거냐고 그렇게
저 아니 그런 그런 거하고는 조금 틀린 내용이십니다. 저 참고인은 자리에 가셔서
빌게요, 정말.
저 부탁드릴 거 있거든요.
아니 잠깐만요. 저 아니 잠깐만요.
부탁만 드릴게요.
좀 이따가 제가 드릴게요. 박선영 의원님 양해를 좀 해주시면 지금 한동훈 대표님께서 어, 우리 여야 다 해서 이렇게 격려 방문을 하셨습니다. 잠깐 아니, 격려차 오셨어요?
안건 대표님 기다리세요. 안건 얘기를 먼저 들으셔야죠.
아니, 이재명 대표님 오셔도 저 이렇게 다 할 겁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전번에 원내대표님도 그렇게 하셨어요. 다.
하긴 하는데 시기가 너무
아, 요거 제가 충분히 드릴게요.
계시는데.
타이밍을 거기에 맞춰. 지금 지금 참 대표도 정무 감각이 없나 참.
죄송합니다.
여기 오신 김에 한 대표님 저분들 좀 악수 좀 해주세요.
저분들 만나 만나고 가시는 게 낫지 차라리.
참고인 분 좀 만나고 악수 좀 해주세요.
아, 아.
예, 저희가 강화 때 뵀던 분들인데요.
강화, 예, 그러니까 우리보다도 저분 저분들이 더 중요해요.
뭔 사정 있는.
참고인 분 악수 한번 해주세요. 예.
아니 맨날 잘하겠다는 말씀만 해주시고 달라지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엄마 입장에서 애들한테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정말 너무 힘듭니다. 정말 간절합니다.
저희 저것부터 해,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예, 저기 저 이제 회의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.
저희 소음 전문가들 투입시켜 주세요.
아니, 저기 저 참고인님께서는 두 분께서는요, 우리 의원님들 질의하시고 있다가 또 이렇게 주실 말씀이 있으시도록 제가 또 배려를 해드릴 겁니다.